자, 이번에는 어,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애들이 안 와요. 이제 이번에는 제가 만, 만드는 게 아닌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런, 어, 아, 누비, 요누비 있고, 얘 이름이 갑자기 요눕도 있고 요눕도 있고, 와, 그때 미치겠더라고. 이제 그림자 분신술 한 줄 알았어 내가. 어? 왜 누비 그때가 한 다섯 명이었을걸? 다섯 명이어서 뭐야 이거. 그래가지고 겁나 놀랐어. 근데 어 뭐야, 행크가 있네. 여기에도 있고, 뭐 아직 안 하는 사람도 있고. 다 있나? 아, 다 있나? 아, 만들 때까지 기다리려고 하는데 겁나 못 만드네. 일 분, 이 분, 사 분. 계속 일 분 이상. 이렇게 됐죠? 이제 두 번째 매트 어, 위크 포 말고 정말 씨 써져 있 어려운 거 파이널 요런 거 어, 여섯 개나 그런 걸로 쓰죠. 그래서 지금 준비해놔야 돼. 안 준비해놓으면 우리 망해. 뭐야? 아, 요게 왜 돼? 알려주려고 하는데. 아까 이 사람 만난 사람 같은데? 아직도 치아가 좋네. 이제 군복 입고 있고. 저게 계급이 뭐지? 병장? 장군인가 뭐지? 난 군대 안 가서 몰라. 헬멧 쓰고 있고. 근데 얘 군인이면은 총, 총이나 그런 거 가지고 가지 않나? 총 대신 마이크네? 헬비츠? 헬비츠는 아닌데. 네. 초보들한테는 힘든 거네. 이제 없, 스테이지가 없는 캐릭터 있고 그래가지고 좀 어, 힘들긴 한데 이제 나갑시다. 백스페이스. 이제 스킨 가가지고 이번에는 매트로 변신해볼래. 매트가 여기에 달랄까?
안 되겠다, 이거는. 이 속도로 이 매트, 오케이, 들어왔다. 위티 도전해보겠습니다. 바라팅 리마스터. 아, 아! 여기도 있는 걸 하면 안 되지만 여기는 뭔가 요런 게 있단 말이야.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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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크. 그 다음에 요거를 해야 되는데. 네, 리벤지 이런 거.
Three, two, one, go!
아, 뭐야. 아, 매드니스네? 아, 할 줄 알았는데. 아니, 나는 항상 안 되냐. 그래. 이제 마음대로 스킨 거야. 스테이지 공짜. 설정. 대부분 중요한 거는 다 있어. 제일 중요한 거 키 설정. 그 다음에 배속 필요하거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요거 배속하고 그 다음에 크기 올리는 거. 요 정도는 되거든. 그래서는 로블록스인데 이게 가능하다는 게 좀 놀라워요. 이게 로블록스 창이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라틴 리마스터 하드레인데 근데 캐릭터, 캐릭터하고 포즈가 여러 가지여가지고 이제 보통 우리 펌킨 프라이데이 그쪽에서는 이제 각성 전, 각성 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한 가지 한 페이지 골라가지고 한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다 있어요. 이제 각성 전, 각성 후. 그냥 쉽게 말하자면 펌킨 프라이데이는 이티? 아니, 아니다. 위티도 있잖아. 음, 아, 그 쉑이라는 친구 아시죠? 그 날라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이게 원래 나 원래부터 날라다니는 게 아니고 여러가지 투 모드가 있는데 거기에선 한 개밖에 없더라고. 좀 미, 멋이 없어서 그런가? 근데 여기에서는 두 가지 다 가능하더라고요. 캐자. 제일 좋은 게 상점이란 게 없고 공짜야. 공짜가 최고야. 응, 만 삼천 됐고. 아, 발라스팅을 해야 되는데. 일단 내가 서버를 파야겠다, 이 정도면. 아니, right, left one, everyone, craft. 이제 올 거거든요? 곧 있으면.
음, 왜 이렇게 안 오지? 왔다. 네, 세계의 예, 갓 이터. 슈퍼사이언보다는 여기 낫거든. 근데 이게 순간 보고 뭐지? 이게 왜 드래곤볼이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건 아니더라고. 갓이터가 세 개 아니면 여섯 개였나? 그 정도일걸? 아, 설마. 아, 제발.
Three, two, one,
아, 아, 또! 이거는 중전. 나 그냥 마이너스를 계속하고 있었거든? 근데 나가가지고 이겼어! 와우. 현상으로 가지.
Three, two, one,
여기 있더라고. 에이에스엘 베이스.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한쪽만 해볼게. 이렇게 기본에 있던 원작처럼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선 나가기. 예, everyone. 이제 쉐기 매트. 예를 들어 매트, 매트. 예.
Three, two, one,
이렇게 해가지고 뭐 내려와가지고 뭐 피하는 거나 이 서 갑자기 막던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피하는 건 없죠. 이게 커가지고 좀 먹음직해. 이렇게 요렇게 한다. 이런 거는 알려드렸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 마지막 하나는 이제 뭐라 해야 되냐. 음... 이제 그 막는 거 그런 거 알려보려면은 explosion 요거 해야죠?
Three, two, one, go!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얘가 나오나? 안 되죠? 자, 이렇게 이런 장애물 같은 건 없다. 네, 이렇게 말해드렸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봐요. 바이!